안녕하십니까, 형님도 발가락으로 주식 투자하는 발주남입니다. 혹시 이 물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묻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일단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또 녹음하고 다시 듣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 한 큐에 갑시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젯밤에 이제 한따까리를 했어요. 이게 라오스 여자하고 제 이제 이 여자는 얘는 이제 성년이에요. 완전 성년이고 남동생이 있는데 오토바이는 조금 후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토바이 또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걸 해야 한다. 예, 또 이야기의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저희가 이제 어젯밤에 이제 오토바이를 대충 고치고, 완전 고친 거 아니에요. 대충 고쳐가지고 그 여자 집에 갔어요. 어, 여자 집에 가면 부모님이 따로 살아요. 부모님 따로 살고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여자애랑 남동생이랑 같이 사는데 이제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애 방에서 같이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맛없는 그 라오스 음식을 샀어요. 뭔가 정체도 모르겠어. 저는 저는 손도 안 댔어. 저는 과자 과자 부스러기에 맥주를 먹고 걔네는 뭐 이상한 거 먹고 아무튼 다 먹고 남자는 지방에 들어가고 저는 이제 여자애랑 이제 밤 저희가 한 열한 시 열두 시에 불을 껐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에 이제 한따까리를 했어요. 그래서 막 하는데 이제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이제 얘도 이제 막 소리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막 소리가 좀 이 소리가 신음소리가 나고 막 하니, 하는데 제, 저도 모르게 제가 좀, 좀 크게 했어요. 안까지 막 깁스 끝까지 닿을 정도로 이렇게 얘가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천천히 해야지. <laughs> 내 목소리가 안 나오네. 어, 아프니까 천천히 해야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미안 미안 하면서 천천히 하는데 옆방에서 이제 남동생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 없을 때 좀 하지 왜 맨날 자기 있을 때만 하냐. 근데 저희가 알게 된 지가 꽤 오래돼요. 그리고 저희가 사이가 뭐 남녀 이렇게 커플은 아닌데도 그냥 그런 거 아시죠? 어, 한따까리 하고 뭐 서로 간에 특별히 뭐 요구사항 같은 금전적으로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뭐 노리는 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남녀 사이에 그런 구멍 먼 친구 그런 친구 있잖아요. 예. 어쨌든 막 하는데 남동생이 어 제발 조용히 좀 하라고 잠 좀 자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제가 빨리 가방 내 가방 그 뺀 다음에 여자애한테 그러는 내가 말했어요. 내 가방 네 옆에 있는 내 가방 열으라고. 이게 가가 가방? 어, 그 열어봐. 그 뭐 왜? 그래서 내가 거기 헤드셋 빼서 네 빨리 남동생 주라고. 제 헤드셋 하나 있거든요. 어, 그거 남동생에게 <laughs> 줬어요. 이거 차고 자라고. <laughs> 저 어쨌든 그래서 그냥 아 물론 그냥 나중에 그냥 올챙이를 그냥 거기도 하면 안 되죠. 왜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배 그냥 얼굴 이쪽에다가 그냥 심하게 그냥 쏴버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아침에 오토바이를 다시 고치러 나왔어요. 왜냐면은 아니 막상 걔네 집에 갔는데 살짝 고치는 오토바이가 더들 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그 댓글에 봤더니 엔진 문제라고, 엔진 오일 없는 상태에서 엔진을 끌고 갔으니까 엔진이 안에가 막 마모가 되고 막 그랬을 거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어제 대, 대충 해준 그 남자, 젊은 남자의, 아, 실력이 좋은 남자한테 갖고 갔어요. 야, 이거 소리가 너무 크고 일, 이, 삼, 사 단 다 가지도 않는다. 이거 어떻게 하냐 했더니 얘가 딱 보더만 이거 엔진은 어쩔 수 없이 바꿔야 할 것 같대요. 어, 그래서 내가 바꾸자 얼마냐 했더니 한국 돈은 삼만 이천 원이더만요. 어, 그래서 내가 어 오케이 바꿔주세요 했더니 얘가 이제 열었어요. 열고 갑자기 잠깐 집에 좀 갔다 온대요. 왜 했더니 배가 아프대요. <laughs> 그래서 오케이, 그럼 난 그 시간에 그 국수 하나 먹고 있는다고. 이제 저는 국수 한 그릇이 나왔어요. 카오삐약이 나와가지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약간 벌써 온 거야. 화장실에 갔다가. 그런데 이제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 얘가 아무리 정직해 보이고 보이고 그래도 혹시나 또 어디 중고 엔진 부품을 쳐 집어넣을 수도 있잖아요. 바꿔치기일 수도 있으니까. 어, 아니 뭐 사람은 믿어야지만은 좀 아니 다들 맞잖아 제 말이요. 그래서 양 빨리 그 현장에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양 그 카오삐약을 양 제가 세 젓가락 만에 끝내버린 거야. 나온 지 삼십, 삼십팔 초 만에 그걸 다 먹어버렸어요. 했더니 양 그게 식당이 만석이었거든요. 오늘 비 와가지고 사람들이 다들 뭐 버스 기다리나 뭐 그 썽태우 기다리나 다 거기 앉아 있었어요. 저를 보더만 깜짝 놀란 거예요. 사십 초 만에 한 그릇 비워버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라오스 말은 못, 잘 못하니까 어 뭐야 อร่อยมากๆ ครับ 해줘요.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 했더니 막 웃더라고 다들. 그리고 이제 제가 막 뛰어갔어요. 거기 이제 오토바이 센터 고치는 대로. 그럼 야가 갑자기 뭘 닦고 그걸 쳐다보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당장 가장 힘든 게 뭐냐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거 고치려고 삼만 천 원 내는 게 그게 가장 힘들지 않을까? <laughs> 얘가 그게 저한테 가장 현재 마음 아픈 게 아닌 게 현재 고생스럽고 어 그게 안타깝고 뭐 그런 게 뭐냐고 물어요. 제가 현재 내가 가장 가슴 아프고 마음이 아, 아픈 것은 바로 그거 삼만 천 원 내는 거다. <laughs> 얘가 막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이게 소리 나는 거하고 이게 앞으로 안 가는 거하고 둘 중에 뭐가 불편하냐서. 그러다가 소리야 원래 잘 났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엔진 문제니까 엔진이 노후화 됐으니까 사실 이게 오토바이가 안 가는 게 문제가 아니냐 했더니 야가 그러는 거예요. 어, 이 부분은 자기가 좀 어떻게 좀 처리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건 말을 못 알아들었어 처음엔요. 그리고 나서 얘가 갑자기 그 덮는 거야. 그것을 그냥 몇 번 닦고 뭐 만지고 그 다음에 뭐 연고 좀 발라가지고 그걸 덮어. 그리고 뭘 조리 막 그 막 조이고 빼고 막 해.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야, 이거 가? 했더니 야가 หมดแล้ว 그래요. 그래서 내가 หมดแล้ว? หมดแล้ว가 보통 뭐냐면 우리가 보통 어디 슈퍼에 갔을 때 뭐 고기 있어요? 그러면 หมดแล้ว 다 팔렸어요. 아니면은 우리가 뭐 시장이나 어디 가든지 어디 갔을 때 옷 이거 있어요? 그러면 หมดแล้ว 매진이에요. 다 팔렸어요. 이런 거 다 사라지다, 다 팔리다 이럴 때 우리가 หมดแล้ว แล้ว는 아시죠? 과거형. หมด은 뭐 사라지다, 팔렸다 이 뜻이거든요. 근데 이 어휘가 또 문맥에 따라 가지고 หมดแล้ว 하면은 야, 다 됐어. 또 이런 뜻으로도 쓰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저는 그건 몰랐어요. 어. 애들 어디 들어본 것 같기만 했지. 내가 หมดแล้ว 하길래 씨, 내가 뭐요? 부품이 없는 거요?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봤죠. 야, 부품이 없어? 그랬더니 야가 또 뭐라고 하는데 제가 라오스말이니까 못 알아듣잖아요. 그럼 중요한 것은 가냐 안 가냐잖아요. 뭐 가! 했더니 간대요. 그럼 내가 야, 그러면 나 다른 오토바이 센터 들려가지고 이거 안 해도 돼? 했더니 할 필요 없대요. 다 됐대요. 그때 이제 알았죠. 아, หมดแล้ว를 저렇게 사용하는구나. 어, 그리고 왔는데 어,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자친구 집 뒷집이에요. 아, 뒷집이라면 안 되고 여자친구 집이 바로 여기에요. 앞에. 어, 이 앞에고 여기서 제가 그랬어요. 여자친구 저때 어디 뭐 고기 잡을래요? 그, 나한테 고기 잡을 거냐 물어보길래 내가 뭔 고기야? 거기 뭐 근처에 메콩강 없냐? 그랬더니 얘가 웃으면서 그러던데 저보고 나이 너가 나이가 몇 개인데 뭐 메콩강이냐고. 어, 그 좋은 데 있다고 배산임수 하나 보여준다고. 바로 진짜로 한 이 분 걸었어. 지네 집에서 이 분 걸었는데 이게 나타났어요. 근데 여기 봤더니 아까 어떤 애기하고 아빠하고 와서 여기서 고기 잡더라고. 투망 같 조그만 투망 아시죠? 그걸 던져가지고 저쪽에서 고기를 잡더라고. 근데 고기가 있더라고. 아, 어쨌든 어제 하는데 어, 참 얘랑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좋았어. 예, 엄청 좋았어요. 얘가 뭐 함부로 막 여기저기 몸을 굴리는 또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까 말했듯이 뭐 하고 나면은 뭐 돈을 요구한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고 저희 관계가 그냥 그 친구, 어, 멍친구, 구 이쪽 친구라고 말하면 되나? 그냥 서로 이렇게 친한 친구예요. 그냥 친한 친구. 아, 물론 여동 나이가 저보다 이제 열 몇 살 어리지만은, 예. 어쨌든 근데 제가 또 이렇게 갈 때 이제 저는 이제 내일 있으면 이제 가야 하니까 다른 곳으로. 제가 또 갈 때 그냥 가냐 안 그래요. 또. 또 그 슈퍼에, 슈퍼는 아니고 매점에 가가지고 한 삼만 원치, 사만 원치 과자, 왜냐면 남동생이 있으니까 과자랑 그 다음에 이제 세제 같은 거 이런 거랑 좀 사서 그 다음에 남동생 용돈, 그 다음에 여동생 여자한테는 안 줘요. 어. 왜냐면 안 받아 돈을 줘도. 어, 남동생한테 좀 더 줘요. 한 뭐 한 십만 원 정도. 예. 근데 어, 부모님이 이게 형편이 좋지는 않아요. 어, 뭐 엄청나게 가난해가지고 막 뭐요 창문도 없는 집에 사는 건 아니지만은. 아, 어제 대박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제 그러니까 막 제가 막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뺐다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 뺐다 뺐다 하는데 갑자기 얘가 그러는 거예요. 해줄까? 그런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게 입으로. 그래서 제가 오케이 해서 이제 빼고 봤는데 아 거기에 이제 막 많이 묻어 있는 거야. 뭔가 아시죠? 어 그게 이제 많이 나오니까 그 개 이제 동굴이에서 그냥 밀크, 밀크쉐이크가 막 나와서 묻어 있잖아요. 근데 그걸 하라니까 이제 아이 나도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내가 화장실 갔다 온다고 화장실 봤더니 얘네 집 화장실이 생각해 봤더니 방 안에 화장실이 없어요. 문에 나가가지고 팔 초로 뛰어가야 화장실이 나와요. 거기 화장실하고 부엌이랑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아무도 컴컴해서 안 보여. 불이 안 켜져 있어가지고. 예, 진짜 암흑이 암흑. 그냥 그 달랑달랑한 상태에서 바깥에 문 열고 슬리퍼 신고 모기 있으니까 막 뛰어가지고 찬물 샤워기로 씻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누웠어. <laughs> 약간 막 웃더라고. <laughs> 참 좋아. 어, 좋아. 자, 어쨌든 자, 좋은 날 되십시오, 형님. 그럼들 바이.